안녕하세요. 파스텔 비뇨의학과 문경영입니다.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죠. 많은 이제 전립선 질환을 앓고 있는 이제 환자분들 중에 수술적인 치료로 이행이 돼야 될 경우 리줌이라는 수술 방법들을 많이 고려하고 계실 것 같아요. 리줌이라는 수술에 대해서 실제로 이제 시행한 그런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이제 설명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비대라는 거는 지금 보신 대로 이제 방광이 이제 이렇게 있고요. 밑에 전립선이 이렇게 싸고 있죠. 가운데 요도가 지나가게 되고, 이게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전립선 비대 조직들이 점점점 커지게 되죠. 그래서 양쪽 가쪽에서 전립선 요도를 압박해서 들어오는 그런 조직들이 발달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밑에서부터 쭉 중간엽이라고 해서 방광 자체를 밀고 올라오는 조직들이 같이 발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조직을 압박을 하게 되니까 소변이 나가는 길이 이제 막히게 되죠. 그래서 그래서 기계적인 폐색이 일어난다라고 표현하고요. 또 이렇게 중간엽이 발달돼서 이제 방광을 계속 자극하게 되는 경우에는 방광 근육 자체가 좀 두꺼워지면서 방광의 수축력이 떨어질 수가 있게 돼요. 그게 소변 보고 나서 잔뇨가 많이 남는다든지, 아니면 소변을 계속 배에 힘을 줘서 좀 본다든지 이제 등등 여러 가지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게 이제 기능적인 폐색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전립선 비대증은 밑에 있는 내려가는 길도 막고 위에 있는 방광의 기능도 떨어뜨리는 게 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증상들이 우선은 이제 세뇨, 소변 자체가 가늘어지죠. 가늘어지면서 위에 있는 방광을 계속 자극해서 생기는 과민성 방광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잔뇨감, 빈뇨감, 뭐 야간뇨, 절박감 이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종합적으로 생겼을 때 이제 비뇨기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약물 치료를 처음에 대부분 시작을 하게 되고, 그런 치료들이 이제 실패를 하거나 어떤 약에 대한 부작용이 있거나 이럴 때 또 수술적인 치료로 이제 이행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전립선 비대 진단을 할 때 많은 병원에서 요로 측정 검사라고 진행을 많이 합니다. 요거는 이제 어떻게 평소에 소변을 보시는지가 중요하고요. 제가 요거를 이제 보여드린 이유는 항상 수술 전후에 어떤 요로 측정 검사를 이제 비교해서 이제 호전의 여부를 많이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요로 측정 검사를 이제 해야 되는 이유가 이제 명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속 검사라고 이제 저희가 간단하게 말씀을 하게 되는데, 이런 요속 검사를 할 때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종 모양으로 생기는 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배뇨량도 한 삼백 씨씨 이상, 그다음에 최고 요속도 뭐 이십 이상 이렇게 측정이 되어야 이제 정상적인 거고요. 이제 잘 못 보시는 분들이 그래프가 이제 바닥으로 이제 밑으로 이제 깔리면서 잔뇨도 남고 요속도 너무 떨어져 있고 이런 경우들이 되겠죠.
요속 검사가 수술 전에 수술 여부에 이제 상당히 중요한 그런 검사가 되겠고요. 전립선 비대증이 어떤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될 때까지 오게 된다면 다 적응증이 있게 돼요. 어, 적응증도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우리가 바로 아 이건 수술을 꼭 바로 해야 되는 케이스인 경우가 육안적인 혈뇨가 반복적으로 지속이 되는 경우, 또 전립선이 계속 소변이 내려오는 길을 막거나 잔뇨가 남음으로써 소변이 고여있으면 아무래도 염증이 더 생기기가 쉽겠죠. 그래서 반복적인 어떤 요로 감염이 생기는 경우, 또 이제 방광결석, 방광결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간접적으로 방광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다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이제 방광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소견들이 보일 때 이제 할 수 있고요. 또 갑자기 소변이 아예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죠. 상당히 응급질환이고, 이런 급성 요폐, 길이 완전히 막힌 거죠. 그래서 그렇게 소변이 아예 안 나와서 방광에 뭐 사백 씨씨, 오백 씨씨, 뭐 심지어는 천 씨씨 이상 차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되겠고요. 또 이제 방광 전립선 이제 요도가 하부 요로계입니다. 상부 요로계는 콩팥하고 요관을 일컫고요. 만약에 이제 하부 쪽 전립선이 너무 커서 아니면 전립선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서 요로가 막히거나 그런 경우에는 잔뇨가 남으면서 이제 요관 자체도 붓고 그럼으로 인해서 신장 기능까지 저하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빨리 해줘야 되는 이제 그런 적응증이 되겠고요. 이제 요거 말고 이제 좀 상대적인 적응증은 약물 치료에 이제 효과가 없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이제 빈번하게 생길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제 약을 이제 드실 때 요도를 확장하는 이제 그런 약도 먹게 되고, 또 전립선의 크기를 줄여주는 약들도 먹게 되고, 또 이제 과민성 방광, 방광이 예민해져서 생기는 그런 증상들을 호전시킬 수 있는 약들을 같이 먹게 되는데, 그런 약물 치료들이 한 육 개월, 일 년 정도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요속이 떨어져 있거나 이제 과민성 방광 증상들이 계속 악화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고, 이 번이 사실은 이제 좀 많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약물 치료의 효과는 조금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전립선의 크기를 줄여주는 약이 뭐 발기력이 떨어지거나 뭐 무기력증이 생기거나 뭐 성기능 장애가 생기거나 뭐 사정양이라든지 사정감이 줄어들거나 이런 경우에 그런 부작용 때문에 장기 복용을 해야 될 분들이 이제 못 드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해볼 수 있고, 여기 써져 있는 이제 기립성 저혈압, 뭐 어지럼증, 이제 요거는 이제 요도 확장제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극히 드문 이제 그런 부작용인데, 뭐 앉았다 일어날 때 계속 어지럽다든지 아니면 약을 드시고 나서 조금 이제 이렇게 빙빙빙 좀 도는 그런 느낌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기립성 저혈압, 앉았다 일어날 때 누웠다 확 일어나면서 이제 생길 수 있는 그런 저혈압 때문에 어지러우신 건데, 저는 그런 이제 요도 확장제가 뭐 종류가 한 여섯 가지 있어요. 근데 그런 여섯 가지를 다 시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립성 저혈압이나 어지럼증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약을 드실 수가 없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로 이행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실시한 그런 케이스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분은 이제 오십 대 후반 남자였고, 뭐 특별히 드시는 약은 뭐 혈압약 말고는 없었는데, 이제 뭐 다른 병원에서 이제 전립선 치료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 이제 탐술로신 이제 영 점 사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요도 확장제이고, 초기 치료제가 한 영 점 이의 용량이죠. 영 점 사 정도면 꽤 요도를 넓혀줄 수 있는 이제 약제임에도 불구하고 좀 효과가 좀 없으셨던 것 같고, 하이네콜도 잔뇨가 남거나 아니면 방광의 기능이 좀 떨어져 있거나 뭐 이럴 때 이제 써볼 수 있는 약제입니다. 그리고 이런 퀴놀론 계열의 항생제, 뭐 전립선 염증이 계속 재발이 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약들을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드셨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어서 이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던 케이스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문진을 하고 이제 진료 보는 과정에서 오알파 차단 환원 효소 억제제, 이제 이런 것들은 전립선의 크기를 이제 줄여주는 그런 약제인데, 그런 약제를 드셨을 때 발기력도 떨어지고 이제 무기력증도 심하셨고, 그로 인해서 어떤 성욕감퇴라든지 누정장애까지 이제 심하게 오셨던 분이어서 이런 약제에 대한 부작용이 상당히 심해서 거부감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전립선을 평가를 하고 정말로 지금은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인지는 이제 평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검사를 이제 해봤더니 다행히 이제 요로 감염은 이제 없었고 소변은 이제 다행히 깨끗하셨고요. 요속 검사상에서는 한 삼백오십이 정도 소변을 좀 보셨고, 잔뇨가 지금 한 백삼십육 씨씨 정도 남는 상태셨어요. 이제 그만큼 요로 폐색이 이제 의심이 되는 상황이었고, 최고 요속도 한 십육 밀리세컨드, 평균 요속도 이제 십 밀리세컨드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태로 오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 원래 빨간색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종 모양으로 생겨야 되는데 밑으로 많이 떨어져 있게 되죠. 그래도 오늘은 좀 소변을 좀 보신 것 같다라고 얘기하실 정도로 평소엔 더 요속도 감소되어 있고 증상들이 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전립선 초음파를 하게 되죠. 그래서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뭐 상당히 필수적인 검사가 되겠고, 지금 그림 보시면 이제 이렇게 생긴 이 부분이 이제 전립선 부분입니다. 그래서 검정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방광이 되겠고요. 그만큼 여러 가지 그런 전립선 비대 조직들이 이제 발달되면서 방광을 상당히 많이 밀고 올라가 있는 부분들을 관찰할 수 있게 되고, 그 부분이 한 육 밀리미터 이상 됐었습니다. 육 밀리미터 이상 된다는 거는 이제 꽤 심한 그런 경우가 되겠고요. 총 부피가 한 오십오 그램 정도 되는 이제 그런 전립선 상태셨어요. 그래서 상담을 한 이후에 수술을 할지 말지를 내시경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고, 수술 전에 방광 내시경을 이제 보여드리면 밑에 보이는 게 사정액이 나오는 구멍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사정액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전립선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들어가자마자 폐색이 상당히 심할 정도로 양쪽 가쪽 엽이 많이 발달되어 있었고, 옆에 있는 그림 보면 왼쪽 가쪽 엽이 우측에 비해서 비대칭적으로 많이 발달되어 계셨어요. 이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비대칭적인 양쪽 가엽이 있었고, 이렇게 양쪽 가쪽에서 밀고 들어온 조직들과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이제 중간엽이긴 하거든요. 어, 이 중간엽이 상당히 이제 많이 발달된 형태, 그래서 가쪽엽이 완전히 어, 요도의 전반부를 압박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방광내시경을 보고 나서 수술적인 치료를 결정을 하시고 리줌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그 영상 같이 좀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내시경 이제 들어간 상태고요. 지금 이제 노랗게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리줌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립선 초음파가 오십오 그램이었는데 그 내시경상에서 봤을 때는 훨씬 더 전립선이 커져 있고 폐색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중간엽을 먼저 접근을 했고요. 이렇게 중간엽에 이제 리줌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수증기 에너지가 구 초 정도 발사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조직들이 들어가게 되면서 관찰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음, 영상을 이제 계속 보시다 보면 이제 확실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양쪽 가쪽엽이 어 많이 발달되어 있는 형태, 그다음에 중간엽이 생각보다 훨씬 더 심하게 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중간엽으로 인한 폐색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엽을 조금 더 시술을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중간엽을 시술하면 이렇게 막 하얗게 막 찌꺼기들이 나와요. 이제 이런 전립선 염증으로 인한 이제 그런 조직들이 이제 그렇게 흘러나오는 경우들이 빈번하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이제 내시경 보면 이제 이렇게 퉁퉁하게 부어 있는 조직들이 다 전립선 비대 양쪽 가쪽 옆에 해당되는 그런 조직들이 되겠어요. 그래서 내시경 좀 돌려서 전립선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는 거고요. 워낙 전립선이 크고 이제 폐색이 심하셨기 때문에 내시경이 상당히 얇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엽으로 인해서 이 올라가는 이 내시경 각도가 상당히 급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중간엽이 많이 밀고 올라가 있기 때문에 내시경이 거의 이제 수평으로 들어갈 게 수직으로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이제 이런 방광 저항이 심했던 그런 환자분이었습니다. 자, 이제 리줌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서 중간엽을 조금 이제 틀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중간엽은 원 포인트 또는 조금 많으면 투 포인트 정도 실시를 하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비대가 어, 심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제 어, 시술을 좀 해드렸던 그런 이제 케이스가 되겠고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가쪽 옆과 중간엽이 발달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제 내시경이 들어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압박을 받아서 빡빡한 느낌을 이제 볼 수가 있게 되고, 지금이 어, 오른쪽 가쪽엽을 이제 실시하는 영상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가쪽엽에서 이런 퉁퉁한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리줌을 이용한 수증기를 주입을 해주고 있고, 사실 전립선 자체가 구 모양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립선 비대 조직이 이제 보이는 것과 다르게 안쪽으로는 상당히 깊게 자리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그런 평상적인 그런 프로토콜만 이용해서는 전립선 비대 수술들이 좀 효과가 좀 없는 경우들이 이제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한 경우에는 여러 포인트를 좀 잡아서 이제 그렇게 에너지를 주입하게 되면 효과가 좋게 나타나게 됩니다. 리줌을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되고 이제 반대쪽 가쪽엽을 이제 시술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고요. 왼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왼쪽에도 이렇게 수증기 에너지를 이제 주입을 해주는 과정들이고, 이렇게 조직들이 이제 하얗게 변하죠. 이제 그게 수증기 에너지가 잘 전달이 되었다는 이제 그런 하나의 육안적인 소견이 되겠고요.
워낙 왼쪽 옆이 발달이 되어 있고 상당히 비대 조직들이 두꺼웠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전립선 비대 조직을 내시경으로 좀 들어가서 조금 이제 들어 올려서 이제 열한 시 방향으로 이제 찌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립선 비대 조직이 두꺼운 경우에는 조금 접근할 때 가쪽으로만 이제 시술하지 않고 조금 들어서 이제 그렇게 시술한 경우도 많습니다. 수술 이제 후반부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왼쪽이 워낙 비대칭이 좀 있으셨기 때문에 이제 그런 비대칭 조직을 리줌을 시행을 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전립선 비대 조직들이 조금 밀고 나온 부분을 저희가 확인하고 추가적인 시술을 좀 더 해드리고 있습니다. 방금 왼쪽에 들어갔게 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오른쪽이 조금 더 이제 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침이 들어가게 되고 에너지가 주입되는 과정들, 그리고 이제 조직들이 이제 하얗게 이제 변하는 과정들을 지켜볼 수 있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분은 이제 수술을 이제 마무리하게 되었고요. 대부분은 이제 리줌을 하게 되면 전립선의 모양과 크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전립선을 이제 시술을 할 때 대부분 한 다섯 번 정도 아니면 한 열 번 사이 뭐 이렇게 이제 시술하게 되는데, 이분은 이제 워낙 기능적인 폐색도 동반이 됐고 양쪽 가쪽에서 밀고 들어오는 전립선 비대 조직으로 인한 기계적인 폐색도 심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시술을 했던 그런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수술 이후에 요속검사 궁금하시죠? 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실게요. 수술 전 이제 요로 측정 검사 결과였죠. 왼쪽이 수술 전 거고요. 한 삼백오십이 씨씨 보시고 잔뇨가 이제 백삼십육 씨씨 이상 남았던 그런 케이스였고, 요속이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었죠. 최고 요속이 십육 정도, 평균 요속이 십도 안 됐었어요. 자, 수술하고 삼 개월 정도 지난 시점입니다. 결과를 봤더니 한 삼백이십오 정도 보시고 잔뇨가 우선 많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최고 요속도 이십 밀리세컨 이상 나오게 되고 평균 요속도 상당히 많이 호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걱정을 하셨던 그런 이제 역행성 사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지금은 다행히 생기지는 않고 약을 점점 감량해 가면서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지나서는 약도 한번 좀 끊어보려고 이제 환자분이랑 상의 중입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리줌을 시행한 케이스를 한번 보셨는데요. 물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린 거고, 제가 이분의 케이스를 좀 소개를 해드린 이유는 많은 병원에서 이제 리줌을 좀 시행을 하고 있고 숙련된 선생님들께서 이제 하고 계시지만 각각 환자에 따라서 더 시술에 들어가거나 좀 덜 들어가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이제 고려를 하셨을 때는 기본적인 프로토콜 이후에도 그렇게 시술이 좀 가능한지와 추가적으로 이제 시행을 했을 때 환자분들의 소변이 좋아지는 그런 증상들이 훨씬 더 개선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제 수술을 결정하기로 하셨으면 이제 담당하신 그런 선생님하고 좀 더 긴밀하게 상의를 해서 최고의 효과를 얻을 수 있게끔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